이었습니다. 그래서 왕으로 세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자기의 주관으로 가득 찬 그러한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마음의 중심이 자기 자신의 욕심과 죄성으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하고 질투심에 자기 마음을 빼앗겨서 왕이 해야 할 나라 일은 제대로 돌보지 않고 다윗을 제거하는데 모든 힘을 기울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자기에게 하시려고 하는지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묻지도 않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사울의 마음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고 또 이것은 하나님을 떠난 것과 같은 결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이러한 사울을 떠나시고 사울을 버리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무엘 선지자를 불러 이새의 아들 중에 내가 새 왕을 선택하였으니 가서 기름을 부으라 말씀하셨습니다. 사무엘이 베들레헴에 가서 이새의 가족들을 모두 불러 모았습니다. 이새의 아들들이 모였는데 사무엘이 장남 엘리압을, 엘리압을 보고 한눈에 반했습니다. 그는 사울과 같이 용모가 출중했기 때문에 사무엘은 그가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이런 사무엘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로 보거니와 여호와는 중심을 보시느니라. 네, 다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택한 자가 다윗입니다. 다윗은 양치기 소년으로 양을 칠 때 사자와 곰으로부터 자신을 지켜주시는 분이 하나님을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맡은 일을 성실히 수행했고 그의 마음의 중심에는 늘 하나님을 향해 있었던 것입니다. 성경 말씀 전후를 읽어보면 다윗은 가족에게는 그다지 크게 주목을 받지 못하고 가족의 사랑도 충분히 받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다윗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셨습니다. 형제들의 미움을 받았던 요셉도 늘 그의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애굽의 전권을 가진 국무총리가 되었고 결국에는 고난의 시기에 가족 모두를 살리는 그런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중에 가족에게 소외당하고 주목받지 못하고 사랑도 많이 받지 못한 그런 상처를 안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그러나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늘 계시다면 하나님은 큰 위로와 은혜를 내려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을 부었지만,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바로 왕위에 등극하지는 못했습니다. 십오 년 정도의 고난과 인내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 긴 세월 동안을 대부분 다윗은 광야에 있었습니다. 사울의 살해 위협을 받으면서 여러 광야를 헤매고 다녀야 했습니다. 두려움이 몰려오고 위기가 올 때마다 전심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도저히 찬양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전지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양했습니다. 그 마음의 중심이 늘 하나님을 향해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시대에 버림받은 사람들을 모아서 다윗과 함께 공동체를 이루게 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는 기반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성경 말씀, 영어 말씀으로 보면 더 또렷하게 이해가 되는데 above all else, 다른 특별한, 다른 것보다도 특별히 guard your heart, 너의 마음을 어떻게 지키냐면 경비요원이 총을 들고 보초를 서면서 지키고 보호하는 것처럼 너의 마음을 지켜라, 이런 말씀입니다. For, 왜냐하면, 왜 그걸 그렇게 지켜야 되냐 하면 everything you do, 네가 하는 모든 일, 네가 하는 모든 것들이 flows from it, 그 마음으로부터 흘러나오고 계속적인 공급을 받기 때문이다, 이 말씀입니다. 다시 또 이렇게 풀어보면 우리가 우리의 마음에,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특별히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잘 지켜내고 유지하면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 위에 선한 것으로 하나님부터 계속적인 공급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반대로 경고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육십칠 편 십팔 절을 보면 내가 나의 마음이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을 하나님을 향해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드리지 못하고 죄악으로 가득 차 있게 되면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고 사울을 버리신 하나님이 우리도 버리실지 모릅니다. 이 얼마나 불행한 일이 되겠습니까? 또 시편 칠 편 구 절을 보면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God searches mind. 그 서치라는 말은 몸을 수색하고 뒤진다 이런 말, 말입니다. 제가 군대에 입대했을 때 몇 개월 동안 해안 초소에 근무한 적이 있습니다. 그 해안 초소에는 이 탐조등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서치등인데 이 해안 해변가를 이렇게 수시로 비추면서 혹시 간첩이 넘어오지 않나, 또 불순한 자들이 넘어오지 않나 이런 걸 검색해 봅니다. 얼마나 밝은지 조그만 개가 이렇게 개들이 움직이는 것도 볼 수가 있어요. 이거를 서치한다고 합니다. 또 하나는 또 이렇게 서치가 쓰이는 말을 또 보면 특별히 우리가 이스라엘을 여행하게 될 경우가 있습니다. 그 이스라엘은 굉장히 검, 이, 검, 입국 심사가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공항에서 몸 수색을 하고 전체 짐을 다 이렇게 까발려서 하나하나 다 이렇게 체크해보고 또 여러 가지 질문을 합니다. 이것도 서칭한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상하게 대답을 잘못하면 특별히 또 끌려 들어가서 두세 시간 다시 검사를 받습니다. 제가 이스라엘 수출 업무를 할 때 업체에 있는 몇 직원을 데리고 갔었는데 영어를 조금 하는 직원이 no 해야 되는데 yes 했어요. 그래가지고 반대로 대답을 했기 때문에 끌려 들어가서 한 두 시간 취조를 당하고 나온 경우가 있는데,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여러분들 해외 출장 가실 때 아니면 해외 여행 가실 때 공항 입국 심사하실 때 영어에 완전히 자신이 없으시면 아주 모른다고 통역을 붙여달라고 하는 게 좋습니다. Yes, no 대답하는 것이 의외로 어렵습니다. 여담이고요. 하나님은 우리를 더욱 크게 사용하시고 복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수시로 보시고 서칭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뤄보시고 우리에게 복주시기 위해서 수시, 시시때때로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겁니다. 예화를 하나 들겠습니다. 남, 남아프리카 대통령을 지내고 노벨 평화상을 받은 흑인 인권, 인권운동가 넬슨 만델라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대 정치 세력에 의해서 억울하게 옥에 갇혀서 이십칠 년을 감옥살이를 했습니다. 매일매일 돌 깨는 힘든 노역과 간수들의 못된 폭압에 시달리면서 그의 몸은 지칠 대로 지쳤고 마음은 자기를 못살게 구는 모든 주변 사람들에 대한 증오와 미움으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이때 문득 깨닫게 된 것은 내가 다른 것은 다 잃어 빼앗겨도 내 마음만은 온전히 지켜서 생명의 근원되는 하나님과 교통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못살게 구는 간수들을 미워하는 마음이 내 마음속에 자리 잡아 내 마음을 파괴시키지 못하도록 시간 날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용서하면서 마음의 평화를 지켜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나중에 이 사람이 대통령이 당선이 되었고 대통령 취임식 때 그토록 자신을 못살게 굴었던 간수들을 초대해서 취임식에 초대하고 환대했다고 합니다. 그 넬슨 만델라는 지금까지 세계 인권운동가의 상징적인 존재로서 많은 사람들의 칭송을 받는 역사적인 인물로 남아 있습니다. 이것은 오랜 세월 동안의 그 고난 속에서도 이십칠 년이라는 옥고를 치르는 오랜 기간 동에서도 그의 마음의 중심이 늘 하나님을 향해 있었던 그런 결과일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주변을 둘러보면 어떻습니까? 코로나 전염병이 우리의 건강을 끊임없이 위협하고 있고 홍수와 자연재해, 또 높아진 집값과 세금들이 우리를 어렵게 하고 사업 환경이 점점 어렵고 직장이 위협을 받고 자녀들의 장래가, 장래와 진로가 불확실하고 경쟁은 날로 치열하고 경제 상황과 정치는 불안한 상황입니다. 우리가 발딛고 사는 도처에 불안, 염려, 두려움이 우리를 에워싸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의 마음은 쉽게 좌절감과 무기력, 절망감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중심이 흔들리기 십상입니다. 제 둘째 아들이 미국에 살고 있는데 두 돌 반 지난 손녀딸이 있습니다. 핸드폰으로 영상통화를 한번 하면 한두 시간 정도 해야 끝이 납니다. 굉장히 힘든 시간인데 제가 미국 방문해서 만난 지 한 십 개월 정도 됐습니다. 근데 손녀와 통화 중에 진지한 표정을 지으면서 할비 왜 늦어, 왜 늦어 이렇게 묻습니다. 왜 빨리 자기를 보러 안 오냐는 겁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마음의 찡함을 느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못 간다고 어린애한테 설명할 수도 없고 내 돈 내고 비행기 타고 가족을 만나러 가는데 이런 것도 이렇게 시-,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그런 시대도 오는구나. 아, 왜 이런 상황을 하나님 만드셨을까 하고 생각해 봤습니다. 과거에 우리가 감사한 마음 없이 당연하게 누렸던 것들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 새삼 귀중하고 소중한 것들이 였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코로나 이후에는 세상의 많은 것들이 변한다고 합니다. 미래학자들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온갖 세상의 염려와 걱정으로 혹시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이 흔들리거나 이런 것들에 점령당해서 기쁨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수 없다면 여러분은 영적으로 침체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이 땅에 약 육십오 년의 세월을 살았는데 지난날을 되돌아보면서 어떤 고난이 있었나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몇 가지 기억나는 것은 제가 중학교 때부터 대학교 때까지 혼자 자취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차가운 자취방에 살다 보니 감기가 걸렸는데 고삼 때 축농증이 걸려가지고 수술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수술 후유증으로 인해서 오랜 기간을 엄청나게 고생을 했습니다. 이런 일도 있었고, 또 우리 둘째 아들이 두 살 때 갑자기 이유 없이 고관절 뼈가 썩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리를 쩔룩쩔룩거리는 그런 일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하고 또 그 결과 기적적으로 하나님이 수술하지 않고도 깨끗이 치료해 주신 그런 기적 같은 은혜를 받기도 했습니다. 또 제가 저희 나라가 이제 아이엠에프 금융위기 때 제가 근무하던 부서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새로운 부서로 이렇게 발령을 받았는데 그곳에서 만족하게 잘 적응하지 못해서 굉장히 고민하고 안타까워했던 일들, 또 제가 사업을 시작하면서 일 년 동안은 거의 소득이 없었어요. 그래서 사무실에 출근해서 그 뒷산에 올라가서 큰 바위에 올라가서 일 년 동안 열심히 기도만 했던 그런 때도 있었습니다. 지금 되돌아보면 이 모든 고난이 제 믿음에 유익한 것들이었습니다. 이 모든 고난을 하나님께서는 기적적으로 다 해결해 주셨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을 보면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고난은 우리에게 기다려야 하는 인내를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 믿음 없이는 우리가 인내할 수 없습니다. 믿음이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또 요셉, 다윗, 이런 성경의 많은 믿음의 선배들은 수년, 수십 년을 인내하면서 기다렸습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들입니다. 우리에게 닥친 고난이 현재는 커 보이고 길어 보이지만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부르짖어 기도하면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다스려 나간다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고난이 감사의 간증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닥친 고난을 빨리 벗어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전적으로 주님만 바라보고 동행하는 믿음을 주시려고 하십니다. 이 믿음과 고백이 생길 때 더 이상 우리의 고난은 고난이 되지 못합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지금 몹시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감찰하십니다. 마음의 중심이 자기 자신의 욕심과 죄성으로 가득 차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께로 향해 있는지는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시련을 당할 때 비로소 알게 됩니다. 평안한 환경 속에서는 쉽게 마음의 중심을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현재 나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고난이 있습니까? 내가 처해 있는 어려움을 보며 내 마음의 중심이 어디를 향해 있는지 점검해 봅시다. 혹시 마음의 중심이 흔들리고 있습니까? 다시 한번 힘을 내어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권면합니다. 찬송가 이백팔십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눈 뜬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도 더 많던 때가 눈보다 더 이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눈빛 뜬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소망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오심 근심의 구름이 사라져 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사방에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쳐 저 멀리 하늘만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눈 뜬 내 맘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저 천성을 향하여 살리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찬송의 물방울 주님을 드리니 기쁨 이길 데 없네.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네, 제가 마침.